이 도로는 특별한 게 없는데 왜 사고가 자주 난다는 걸까? 어? 갑자기 차가 왜 이래? 엑셀 안 밟았는데? 자기 멋대로 속력이 올라가. 설마 이게 급발진이야? 맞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아야 돼! 안 돼! 브레이크가 안 밟혀! 왜 안 밟히는 거야? 일단 속력이 더 붙기 전에 저 전봇대라도 박아서 차를 세우자. 아이고 머리야. 휴, 주변에 사람이랑 차가 없어서 다행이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갑자기 차가 왜 이러지? 오래돼서 그런가? 근데 이 상태로 집까지 운전해도 괜찮을까? 지금 사고 처리하면 안 되는데. 일단 오늘은 근처에 차를 주차해두고 택시 불러서 집으로 가자. 사고 처리는 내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구급차 불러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차가 갑자기 급발진을 하는 바람에 전봇대에 박아서 세웠어요. 브레이크가 먹통이 되더라고요.
급발진이요? 아이고, 많이 놀라셨겠어요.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이렇게라도 세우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고 처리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바쁘실 텐데 얼른 볼일 보세요.
사고 때문에 정신없으신 건 알지만 괜찮으시면 이 음주 측정기에 후 하고 바람 한 번만 불어주시겠어요?
갑자기 음주 측정은 왜요? 음주 때문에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차가 급발진해서 사고가 난 거예요.
저희 규정상 꼭 해야 돼서요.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어요.
어이쿠, 혹시 술 드셨나요? 음주 수치가 나오는데요?
그게 맥주 딱 한 잔 마시긴 했어요. 그런데 이 사고는 진짜 급발진 때문에 난 거예요. 억울해요.
맥주 한 잔이라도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됩니다. 억울한 부분은 나중에 얘기하시고 운전면허증 좀 주시겠어요?
여기요. 경찰관님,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진짜 억울하다니까요.
일주일 안으로 관할경찰서에서 연락이 갈 테니 억울한 부분은 그때 얘기하세요. 그리고 현재 음주 상태시니 차는 견인시키시고 선생님께서는 택시로 귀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조심히 귀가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팀장님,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벌써 이번 달에만 여기서 4건이나 사고가 났어요. 이 도로가 사고가 자주 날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도 의외로 사고가 자주 나네요.
저 표지판 안 보여? 교통사고 잦은 곳, 과속 금지. 괜히 여기에 저 표지판이 있는 게 아니야.
그건 알죠. 그런데 여기서 발생한 사고 운전자들이 모두 음주운전자인 건 이상하지 않아요? 방금 전 운전자도 술 냄새는 전혀 안 났는데 음주 측정기로 측정해보니까 음주 수치가 나왔잖아요. 팀장님도 그것 때문에 음주 측정해보자고 하신 거 아니었어요?
아, 네가 이곳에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이 도로에 대해서 잘 모르겠구나.
네? 이 도로에서 뭐가 있었나요?
여기 오는 길에 현수막 걸려있는 거 알지?
뺑소니 사고 목격자를 찾는다는 현수막이요? 본 적 있죠. 그 사고랑 관련이 있나요?
우리 추측으로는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왜냐하면 이 표지판도 예전에는 없었거든. 그런데 이곳에서 아이가 뺑소니를 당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한 이후부터는 이 도로 부근에서 갑자기 사고가 자주 나기 시작했어.
그럼 사고 운전자들이 모두 음주운전자인 이유도...
맞아. 아마 그날 아이를 죽인 뺑소니범이 음주운전 중이었나 봐. 그래서 여기서 음주운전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마치 귀신에 홀린 것처럼 사고를 내더라고. 방금 저 급발진을 주장하던 음주운전자처럼 말이야.
팀장님도 참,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요. 다 우연의 일치겠죠. 그래도 신기하긴 하네요. 음주운전자만 사고가 나는 도로라니.
그래, 귀신이 어딨겠니. 귀신 얘기 그만하고 순찰이나 마저 돌고 복귀하자.
아, 진짜 술 안 마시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마셔버렸네. 치킨에 맥주를 어떻게 참아. 한 잔밖에 안 마셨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리고 내가 여기 자주 지나다니면서 음주 단속하는 걸 한 번도 본 적 없어. 그래도 빨리 집에 가자. 불안해 죽겠다. 다음부터는 절대 술 마시고 운전 안 해야지.
어? 술 냄새다. 뭐야, 나를 죽이고 도망친 아저씨가 아니잖아.
이 도로는 특별한 게 없는데 왜 사고가 자주 난다는 걸까?
왜긴 왜예요. 저처럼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또 생기지 않게 제가 혼내줘서 그렇죠.
어? 갑자기 차가 왜 이래? 엑셀 안 밟았는데? 자기 멋대로 속력이 올라가. 설마 이게 급발진이야? 맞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아야 돼. 안 돼! 브레이크가 안 밟혀! 왜 안 밟히는 거야? 일단 속력이 더 붙기 전에 저 전봇대라도 박아서 차를 세우자.
음주운전으로 나를 죽이고 도망친 아저씨는 언제쯤 여기에 다시 나타나려나? 복수하고 싶은데 그것도 최대한 잔인하게.